얘들아, 나의 오늘의 운세 알려줄게. 나 근데 진짜로 내가 중요한 방송할 때만 오늘 운세를 보거든.
좋아요. 좋으면 얘기해 주세요.
기쁜 일이 많고 사람들이 자신의 의견에 잘 동조하니 좋은 날이 될 것입니다. 어려운 일이더라도 신중하게 생각하는 자세와 겸손한 태도를 보인다면 어떤 날보다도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자신보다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에게 칭찬을 받을 수 있으니 앞으로 삶도 더욱 윤택하게 지리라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우리 선배님한테 인정받을 수 있는 날이야, 오늘.
승혜 몽실 해줘. 던져 던져.
오, 야, 잘 받는다.
야, 자, 야, 하나씩 다 받아봐.
오늘 이거 잘 받으면 오늘 기분이 좋은 거야.
언니 점집 갈 기세야.
언니 어떡해? 이제 어떡할 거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오늘의 운세 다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땅에 찰싹 붙었잖아.
이래서 내가 얌전히 있는 거야.
충격이야.
아니 근데 이 과자 떨어뜨렸다고 언니가 진짜 슬픈 표정을 지었어.
원래 꿈보다 해몽이랬어.
너무 웃겨.
We are K-POP Mnet.